속박 다 걸어놨고 매혹 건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속박 걸어주고 나이스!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, 라콩입니다. 자, 오늘은 세라핀이 미드 챔피언으로 나왔지만 스킬 세팅이 서포터에 어울려서 대부분 다 서포터로 사용하고 계셔요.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미드 챔피언으로 나왔기 때문에 주문력 계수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딜 서포터 세라핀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. 먼저 룬 같은 경우에는 유성 대신에 콩콩이로 util 서포처럼 들어주시면 되고요. 아이템 같은 경우에도 첫 템으로 성배는 굉장히 좋아요. 성배 올려준 다음에 저는 극딜 이속 세라핀이기 때문에 두 번째 템으로 주문 매듭 구슬, 그리고 세 번째 템으로는 이제 쌍둥이 그림자, 쌍둥이 그림자로 저도 이속이 빨라지고 이속 감소를 시킴으로써 스킬도 더 잘 맞출 수 있겠죠. 그리고 다음 템으로는 리치베인까지 가줌으로써 완벽하게 극딜형 세라핀을 완성시키면 계수가 높기 때문에 스킬 씨씨도 굉장히 많은데 딜 서포트 이상으로 딜이 나와요. 그래서 말도 안 되게 상대하기 까다로운 챔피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생각해주시고 인게임에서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뿅!
인베 가자.
계시대요?
인베 가자고?
멍멍이 가면 안 되는데.
응, 가자. 형이 킬 먹여줄게. 없냐? 이거 먹자.
갈게요. 여기 다 왔어요.
어, 내 건, 어, 예.
어, 뭐야,
나 반피로 시작했네.
블리츠 지금 내려오거든요? 근데 무빙이 일로 오는데 이거? 이거 일로, 일로 와봐요. 베인 베인 나이스. 땄다 이거. 아, 저 못 따나?
정말 이러지 마.
씨발.
아, 까비. <laughs> 근데 방금 누가 욕한 것
나 제물로 받쳐줬어.
<laughs> 살려줘.
같은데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욕한 게 누군진 모르겠는데 일단 확실한 건 여성분이셨어요.
세라핀인 것 같아.
아, 아 오케이, 확인이요. 굉장히 좋은 딜교였어요.
다 오면 땁니다.
세라핀 견제가 진짜 좋아요. 스킬 사용하면은 평타 사거리 늘어나거든요. 그걸 통해서 견제도 통, 다시 한번 견제 통. 혼자 딜교환해도 그냥 다 잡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베인 씨에스 먹을 때 이렇게 속박 맞춰주고 그랩을 피해주고 Q를 맞춰주면 완벽합니다.
느려.
탕 하고 블리츠 상대하는 방법, 그랩 빠지면 진짜 엄청 압박 넣어주면 돼요. 그랩 피해주고 다시 Q로 견제해주고 다시 빠집니다.
느려.
여러분 진짜 블리츠 할 게 없어요. 아, 근데 우리 원딜님이 잘하시네. 딱 봐도.
왜 저 할 때는 칭찬 안 해줘요?
전판 말한 거예요 저.
그쵸?
혹시 약간 꿀돼지님 방송하실 때 단순하다는 말씀 들으시나요?
네?
아니에요. 뭐 잠수를 탄다고? 계속해서 견제해주고 W로 피해 살려주세요. 아, 저만 안 닿았어. 너무 아쉽죠? 어, 이거 빠졌다. 땄다 땄다.
어, 죽었다.
Nice. Mid 리신이요.
아, 됐어.
아니요, 녹터님 이런 거 안 가도 돼요. Jungling 하셔도 돼요.
제가 알아서 할게요.
<laughs>
부인이
뭐 말하면 오는데.
왜 저한테만 그래요, 꿀돼지님. 진짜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.
지나갈게요.
<laughs> 약간 횡단보도 때 손 들고 지나가는 초등학생 보는 기분이었어요.
이건 되겠다.
이거 그 호응해드려요? Go go.
거기 와든가 보네.
어딘가?
바로 도망가는데 오자마자.
이렇게 쉴드로 살립니다.
아니 아니 그냥 그냥 보여.
개꿀. 세라핀 너무 좋죠?
아니 얘 진짜 에반데. <laughs> 나 그냥 무시하고
아, top, top 왜 이렇게 마음 아파?
나이스.
꿀돼지님 bottom 한번 보실래요?
네. 나 집을 너무 안 갔다 오긴 했는데 일단 보긴 할게요.
얼마 있으세요?
이천이백 원?
아, 다, 다녀오세요.
네, 집 갈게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갈게요. 이거 mid 가보자. 이거 mid
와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요. 이거 싸워도 돼요. 오, 녹터님 잘하는데요?
나 풀 왜 썼지?
아, 근데 확실하게 따는 게 나아요.
아, 왜 욕먹자?
잘하셨어요.
이걸 제일 먼저 업그레이드해요?
네네.
이 판은 치강판 하나 섞어도 될 것 같아.
내가? 내가 하라고?
저? 네.
네?
아, 살았다.
카트.
느려.
이속 증가 있거든요. 가죠, 이거? 안 뺀다. 저만까지 있거든요. Nice. Nice.
오.
진님 잘 커서 충분히 이길 수 있다. 상체가 무너져도 bottom으로 캐리하겠습니다. 꿀돼지는 이 정도면은 저희 듀랭할 때 세라핀 써도 되나요?
뭐 할 때요?
그 솔랭할 때요.
아, 네, 뭐 쓰세요.
근데 리액션 그렇게 해요, 계속.
저도 가능할 것 같아요.
녹턴 솔랭 때 쓰신다고요?
네.
오케이, 그럼 제가 세라핀 안 쓸게요.
어, 어, 야, 여기, 여기 좀 봐줘.
어? 텔 탔는데?
오케이, 오케이.
누가 여기 좀 와줘.
이거 진님, 진님.
뒤에 메인 아니야? 김길동?
나이스. 궁 없잖아. Nice.
아이고.
Nice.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발동. 어, 잠깐만. 근데 너무, 너무 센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.
까비. 이제 진님만 따라다닙니다. 진님만 안 죽으면 되거든요. 근데 진이 혼자서 살기 힘들어서 이게 원딜 잘 크면은.
한 번도 안 죽길래 내가 먹었다 그냥.
왜 저 원딜 할 때는 그렇게 안 봐줘요?
네?
네?
나이스. 이렇게 스킬 삼 스택을 세워서, 아, 세워서? 쌓아서 이 스킬을 강화시켜주면 됩니다. 상황에 따라서. 하고 다음 템으로는 쌍둥이 그림자 올려줄게요.
삼 렙 차이.
땄다 이거. 이속 증가, 강화 이속을 걸어주고 진이 엄청 세기 때문에. 뭐야 이거. 나이스.
갈게, 이거 잡자.
이거 진화 안 맞춰버려. 어, 이거 거기 계세요. 그냥 거기 계세요. 어, 뭐야?
일로와, 빨리.
뭘 뚝배기!
볼카. 뭐야, 나 죽나 설마? 안 다치 안 다치. 나이스. 원딜만 졸졸 따라다닙니다. 약간 남자친구처럼 이분만 지켜야 돼요.
여자친구 아니야?
이런 걸로 태클 걸 거라고는 꿈에도 몰랐어요. <laughs> 굉장히 좋은 딜교였어요.
<laughs>
나이스. 이거 내가 먹어야겠다.
나이스. 블리츠 여기 미드요. 일단 속박 다 걸어놨고 매혹 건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속박 걸어주고. 나이스. 진짜 주문력 개수가 세라핀이 되게 높아서 딜로 가도 엄청 세요. 서포터인데.
텔 있어요.
이속 증가서. 아 이거 최대한 뒤에서 이속 걸어주고.
아, 나이스.
나이스. 끝낼 수 있겠다. 이거 끝낼 수 있다. 끝낼 수 있다. 스킬 하나 써주고 W 강화. 피가 없어서 슬로우 걸어주고 Q 하고 E 강화로 아, 속박 걸어주고 진님의 딜이 캐리 하나요? 속박 걸어주고 Q 하고 블리츠한테 슬로우. 나이스. 원딜가 게임을 끝내겠다. 오는 거 예약해서 매혹. 나이스. 살렸다. Q 없거든요. 어 나이스 초시계. 이렇게 세라핀 강의를 마칩니다. 딜 세라핀도 개수가 워낙 높기 때문에 충분히 좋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생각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뿅.